변비와 설사, 복부 팽만감 등 우리 몸속 장에 보내는 SOS 신호. 하지만 이를 가볍게 생각해 방치했다간 면역력이 뚝 떨어져 대장암까지 불러올 수 있다는데. 그렇다면 장 건강을 위해선 이 시기 어떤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?
이 시기 장 건강을 위해 섭취해야 할 과일은 바로 무화과입니다.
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과일이 무화과다? 특유의 예쁜 생김새로 케이크나 타르트 등에 활용되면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무화과. 흔히 장식용 과일로 쓰이는 무화과가 정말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일까? 전문가의 조언하에 실험을 진행했다. 평소 장 건강 때문에 고민이 많다는 두 사람.
제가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어요. 그래서 평생 뭐 날 음식, 차가운 음식 전혀 못 먹고 자랐거든요. 갑자기 날이 춥거나 하면 몸이 면역력이 떨어져서인지 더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장누수뿐만 아니라 염증에 과민성 대장 균에 다 있었던 것 같아요. 낮에는 덥다가 밤이 되면 춥잖아요. 그러면 그때 어슬어슬 추워지면서 배가 싸르르 싸르르 아프고 또 그냥 화장실 가고 싶어. 가면 또 나오지도 않아요.
그렇다면 현재 두 사람의 장 건강은 어떤 상태일까? 장내 미생물 검사를 통해 확인해 본 결과 손지현 씨와 김정미 씨 모두 장 속 유익균의 증식을 막아 장내 환경을 무너뜨리는 퍼미큐티스균의 비율이 높아 주의를 요하는 수준이었다. 이제 두 사람은 검사 직후 일주일 동안 무화과를 아침과 저녁, 식후에 2개씩 하루에 총 4개를 섭취하면서 걷기 등 가벼운 운동을 하루 30분씩 병행했다. 그리고 일주일 후 다시 병원을 찾은 두 사람. 과연 그녀들의 장 건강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?
우선 두 분 다 독소와 염증을 일으키는 퍼미큐티스균의 수치가 일주일 전에 비해 상당히 양호해졌는데요. 주의 수준에서 보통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. 장내 환경이 상당히 호전됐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무화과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장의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우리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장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
소화기의 핵심 장기, 장건강 맞춤 가을 제철 과일 무화과.
위에서 소화가 안 된 음식들이 장에 오래 머물면 장에 손상을 입혀 대장암까지 유발하는데요. 무화과에는 다른 과일에선 볼 수 없는 피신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다량 함유돼 있어 음식물을 잘게 분해해 소화를 돕기 때문에 장의 손상을 막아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
무화과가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유, 바로 피신 성분 때문이라는데, 실제 무화과에는 피신이 다량 함유돼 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다. 또한 대장암 세포의 생성과 전이를 억제하는 벤즈알데히드와 염증 물질을 억제하는 루테인, 장의 노화를 막는 안토시아닌까지 품고 있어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무화과. 무화과의 효능을 제대로 얻으려면 무엇보다 신선한 무화과를 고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한다.
무화과 껍질은 선홍색으로 줄무늬가 띄어 있는 것이 가장 무화과 맛있는 무화과고요. 잎 모양은 별 모양을 띠고 있는 무화과가 당도가 높습니다.
딱 이맘때 맛과 영양이 무르익는 무화과. 산지에서 즐기는 특별한 무화과 활용법이 있다는데, 이때 무화과와 함께 먹으면 더 좋다는 짝꿍 식재료 고구마.
일을 하다 보면 식사를 제때 못해요. 그래서 허기질 때 무화과만 갈아 먹는 것보다 고구마를 넣어서 먹으니까 속도 든든하고요. 아주 속도 편하고 아주 좋아요.
먼저 무화과와 고구마는 한 입 크기로 썰어 믹서에 넣은 후 요구르트를 추가해 갈아주기만 하면 초간단 무화과 주스가 완성된다.
무화과 속 피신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생으로 갈아 마시면 영양소 파괴 없이 그대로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무엇보다 고구마에 풍부한 비타민 E와 무화과의 카테킨 성분이 만나면 영양적인 시너지 효과로 대장 건강을 끌어올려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